얼마 전 영국에서 조사된 스마트폰 브랜드 선호도에서 삼성이 무려 82%로 1위를 기록했는데요. 특히 현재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애플을 버리고 삼성 등으로 갈아타는 의견도 상당수가 나와서 앞으로 삼성의 점유율 확대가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조사된 자료에 따르면 영국 소비자들이 앞으로 구매할 스마트폰으로 삼성전자 브랜드를 가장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는 영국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다음 스마트폰 구매 시 고려할 상위 3개의 스마트폰 제조사를 선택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영국은 애플의 스마트폰 브랜드인 아이폰이 시장 점유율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삼성전자의 갤럭시 제품이 대세로 떠오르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삼성은 얼마 전 출시한 자사의 새로운 폴더블폰인 갤럭시Z폴드2를 비롯한 최신 모델 제품의 출시로 전세계 사용자들에게 주목받고 있고 영국을 포함한 유럽 지역에서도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28일 시장조사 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가 최근 영국 내 소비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브랜드 선호도 설문조사에 따르면 다음 제품 구입 시 같은 브랜드를 선택할 것이냐는 항목에서 갤럭시는 약 82%로 가장 높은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특히 현재 아이폰 이용자의 약 70%가 다음 스마트폰을 구매할 때 고려하는 상위 3개 브랜드 안에 삼성이 포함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갤럭시 이용자가 다음번 구매 시 아이폰 구매를 고려한다는 응답은 약 50%에 그쳤습니다. 영국 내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은 애플이 약 50%로 1위를 지키고 있는 반면 삼성전자는 24%의 점유율로 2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같은 조사는 영국 시장에서 갤럭시의 영향력이 점차 확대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애플은 사용자 59%의 선택을 받아 2위에 올랐고 화웨이, 구글, 소니, 모토로라, 원플러스 순이었습니다. 조사에서 애플의 브랜드가 선호도가 높은 이유는 기존 아이폰 구매자들이 애플의 첫 번째 5G 모델인 아이폰 12 출시를 기다리는 동안 프리미엄 안드로이드폰 구매자들이 삼성전자 갤럭시를 선택하는 경우가 늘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삼성전자가 지난해 3분기부터 지금까지 갤럭시 노트 10을 비롯하여 최근에 출시한 갤럭시Z폴드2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신제품을 출시하는 동안에 애플은 아이폰 11 이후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내놓지 않았다는 설명입니다.
카운터포인트 리서치 관계자는 삼성은 지속적인 프로모션과 재고 관리를 통해 시장의 선두를 유지하고 있다며 아이폰 구매자의 경우 첫 5G폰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영국에서 삼성의 브랜드 선호도가 높아짐에 따라 앞으로 삼성의 추가적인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이상 영국 삼성 선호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